안녕하세요. 양덕동 보안관입니다. 오늘은 LPG 가스차에 관련된 얘기를 나눠볼 건데요. 요즘 LPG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 어느 정도로 올랐냐면 최근 7년 만에 LPG 가격 최고치를 갱신했을 정도니까 평소보다 가격이 많이 오른 상태죠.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이제 더 이상 LPG 가스차는 저렴한 유류비에 대한 메리트가 없다, 경제성이 완전히 떨어졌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뭐 당연히 LPG 가격만 놓고 보면 더 비싸졌으니까 그럴 수 있죠. 하지만 제 생각은 조금 다른데요. LPG 가격이 많이 오른 것은 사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LPG 가스차는 가성비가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왜 이렇게 생각을 하냐면 일단 먼저 LPG 가스차의 연비나 유류비를 논할 때 가장 중요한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휘발유 차량과 비교해야 된다는 건데요. LPG 차량 자체가 휘발유 차량을 베이스로 개발된 것이기 때문에 사용하는 연료를 제외하면 전체적으로 구동 방식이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LPG 차량이 가성비가 더 좋다라고 하는 것은 휘발유 차량 대비 가성비가 좋다입니다. 간단하게 비교 한번 해볼게요. 현재 전국 평균 휘발유 가격은 1739원이고 LPG 가격은 1049원입니다. 이걸 퍼센트로 환산해 보면 현재 LPG 가격은 휘발유 가격의 약 60% 수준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반면 연비는 어떨까요? 중형 세단 K5를 예를 들어 보면 LPG 가스차의 연비가 휘발유 모델의 약 77% 수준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LPG 가스차가 휘발유 차량 대비 연료는 더 저렴하고 연비 차이는 작다고 할 수 있으니까 요즘 같은 고유가 시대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LPG 가스차는 더 경제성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뭐 만약에 LPG 가격만 혼자 계속 올라서 휘발유 가격의 80% 수준이 된다 이러면 정말 메리트가 없고 경제성이 없는 게 사실이지만, 국제유가가 오르면 LPG 가격만 단독으로 오르는 게 아니고 보통 휘발유 가격도 같이 오르고, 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연료에 부과되는 세금도 LPG가 휘발유보다 더 저렴하기 때문에 가격 차이가 어느 정도 유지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LPG 차량에 대해서 최대한 객관적으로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저와는 생각이 조금 다른 분들도 계실 거고, 또한 LPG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다른 차량들과는 다른 단점들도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 개인의 성향에 따라서 판단하시고 가볍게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